삼월 십사일 현재 화엄사의 홍매화는 삼십 퍼센트 정도 개화가 진행되고 있고 지금도 충분히 화려하고 매혹적입니다. 화엄사 들어서자마자 입구 우측에 있는 한 그루의 홍매화가 아주 예쁘게 활짝 피고 있습니다. 삼월 십사일 현재 육십 퍼센트 정도 개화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앞으로 일주일 정도는 아주 예쁘게 피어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제가 본 매화 중에는 가장 화려하고 싱싱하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삼월 십사일 화엄사의 홍매화 화엄매를 보기 위해 화엄사를 다시 한번 찾았는데요. 각황전의 화엄매가 영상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서 삼월 십사일 화엄사의 화엄매 개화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십사일 현재 화엄사의 화엄매는 삼십 퍼센트 정도 개화가 진행되고 있고 지금도 충분히 매력이 넘칠 정도로 아름답고 화려하게 피고 있습니다. 삼월 십사일 현재 화엄사의 홍매화는 삼십 퍼센트 정도 개화가 진행되고 있고 지금도 충분히 화려하고 매혹적입니다. 올해 화엄사의 홍매화, 화엄매는 삼월 십육, 칠일부터 삼월 이십삼, 사일까지 그 이후까지 충분히 최절정기가 이어지겠습니다.